안녕하세요, 쯔미 여러분, 다츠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혼자서 피아노를 쳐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미스가 좀 날 수도 있으니 양해 바라고, 자, 그냥 아무 곡이나 쳐볼게요. 맞춰보세요. 자, 그리고 제 옆에는 자, 누가 있습니까? 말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다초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저번에 포켓몬빵 영상에서 언급되었던 다초미씨입니다. 이름은 언급되진 않았지만, 자, 다초미씨.
네.
어, 피아노 칠 줄 알아요?
그럼요.
어, 그럼 쳐봐요, 한번. 예, 쳐봐요.
음, 음.
화면 나오게. 일로 와요. 화면 나오게 찍어요.
알, 알겠어요.
화면에서 나오게. 쳐보세요.
이만큼밖에 칠 줄 몰라요. <laughs> 저는 아라베스크가.
오, 그래도, 네, 저는 최대한 쳐보겠습니다. 끝까지. 에? 어? 네, 생각보다 미스가 많았네요.
<laughs>
자, 다음 곡은,
뭘까요?
자, 쯔미 여러분, 다음 곡은 제가 연습 중인 게임 노래입니다.
맞아, 이 곡 하면 됐어요. 되게 잘 치죠?
하자마자 틀렸네요.
아, 그렇군요.
신나게!
부터가 시작인데 여기까지밖에 못 쳐요.
아잉, 아쉽, 아쉬워, 아쉬워.
자, 그 다음 다초미님 마지막으로 저희 합주를 들려줍시다.
네. 바로? <laughs> 뻥이고요. 여기 편집하자. 웃는 것도 편집.
<laughs> 야, 그만, 그만 웃어.
아이,
편집, 편집, 편집.
아, 언니가 웃었잖아.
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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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. 야, 다음 곡 뭐 칠지 생각해.
다음 곡은, 음,
야, 이 부분도 편집이야, 어쨌든.
어, 고양이춤.
자, 쯔미 여러분, 다음 곡은 맞춰보세요. 좀 쉬울 건데 아시는 분도 몇몇 있을 겁니다. 점점 빨라집니다. 치세요.
편집. 고양이춤 편집. 자, 이번 곡은 뭘로 할 거요? 편집.